존경하고 사랑하는 포항시민 여러분, 국회의원 김정재입니다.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을 맞아 풍요롭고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우리 포항은 언제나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새로운 도전으로 성장해 왔습니다. 그 중심에는 어떤 난관에도 굴하지 않는 시민 정신이 있었습니다. 이제 우리는 더 행복한 포항을 만들기 위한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할 때입니다. 철강산업의 메카에서 이차전지, 수소, 바이오헬스 등 사 차 산업혁명의 메카로 전진하기 위한 소중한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또한 영일만대교 건설 추진을 통해 교통, 물류, 관광의 중심 도시로 거듭나고자 애쓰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의 고향 포항을 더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가는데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포항시민 여러분, 저도 삼선 국회의원으로서 초심 그대로 온 마음을 다해 포항 발전에 매진하겠습니다. 가족들과 행복한 추석 명절 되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